하, 기어이 폭력을 쓰게 하시네.
카밀라의 전투 데이터를 모조리 찾아봤어요. 기존에 싸웠던 사람들은 다수가 진영을 짜서 힘으로 누르는 전략을 짰던 모양인데 대체로 우리들이 쓰기에는 조금 어려운 전법이네요. 앞서 싸웠던 사람들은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기도 하고요.
하, 정규 클로저랑 뒷골목의 수구먼이랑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 그런 의미로 드린 말씀은 아니었지만 은하 씨의 경우에는 카밀라와의 상성이 너무나도 안 좋아요. 지금까지 관찰한 바로 은하 씨의 전투 스타일은 다수의 날붙이 위상력을 코팅한 뒤 놀라운 스피드로 상대를 압박하는 스타일 같은데요. 좋은 능력이지만 방전 능력과는 상성이 너무 안 좋아요. 날붙이들이 피뢰침 역할을 해서 전기를 유도할 테니까요. 아무리 빠르게 움직인다고 해도 소용이 없겠죠. 제 생각이 맞다면 전투는 벌어지지 않긴 하겠지만 그래도 위험 부담이 큰 게 사실이에요.
역시 지금이라도 다른 분한테 이 임무를 맡기는 게 어때요?
걱정 안 해도 돼요. 비장의 수가 하나 있으니까. 서포트나 잘해줘요, 브레인 형씨.
브, 브레인 형 씨?
살짝 진심으로. 내 연장들 구경해보세요. 죽이죠? 순식간에, 순식간에.
감찰관님, 정신계 능력을 가진 당신에게 확인받고 싶은 것이 있어요. 정신지배 능력은 어떤 식으로 능력의 강약을 구분할 수 있나요?
음, 아무래도 지배할 수 있는 숫자와 강제성으로 분류가 되겠죠. 그리고 지배할 수 있는 생물의 종류도요. 똑같이 정신을 지배할 수 있다 해도 저는 사람을 상대로는 지배력을 행사하기 힘들어요. 그건 제 안에서 무의식적으로 브레이크를 걸기 때문이겠죠. 사람을 자기 뜻대로 지배하는 것은 나쁜 일이잖아요. 그래서 제 지배 능력은 차원종이나 자아가 약한 동물로 한정되어 있어요. 차원종도 고위급 차원종을 상대로는 능력을 발휘할 수 없고요. 그나마도 아주 복잡한 명령은 내릴 수 없어서 어디로 움직여서 무엇을 공격해라 하는 지시가 고작이에요. 그와는 별개로 정신 방벽을 만든다거나 다른 정신계 능력자의 지배를 해제하는 능력도 있는데 이건 다른 사람을 돕고 싶다는 마음으로 발전된 능력 같아요. 이런 대답이면 도움이 되었을까요?
아, 한 가지만 더요. 만약 다수의 차원종을 조종한다고 가정한다면, 이를테면 스캐빈저 같은 저위험군 차원종과 B급 이상의 차원종을 함께 조종한다면 B급 이상의 차원종에게만 특별히 강한 지배력을 발휘하실 수도 있나요?
그건 아무래도 어려울 거예요. 정신지배는 까다로운 능력이거든요.
과연 이해가 되었어요. 어떻게 싸워야 할지.
자, 무시해라. 슉슉슉 잊으신 물건이요. 확실히. 이거 쓰지 안 맞겠는데. 내 영역이거든요.
여럿을 조종하면서 특별히 한 사람에게만 강한 지배력을 발휘하기는 어렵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감찰관님?
네, 그게 가능한 것은 아주 아주 강력한 정신계 능력자일 거예요. 차원종 측에서도 극히 일부의 고위급 차원종만 해낼 수 있죠.
즉, 테러리스트와 카밀라는 아주 단순한 명령을 받고 실행하는 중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서피드님, 서피드님.
저걸 보면 알 수 있죠. 전우치에게 받은 명령은 두 가지일 거예요. 기껏해야 접근해오는 적을 없애라와 서피드의 이름을 부르며 환호해라 정도? 여기서 적이라고 분류할 수 있는 범위는 어느 정도일까요? 아니요. 배회하는 테러리스트를 보면 상당히 붙어있는 사람도 있죠. 또 폐쇄구역 쪽에 있는 차원종들과도 싸우지 않는 중이고요. 왜 자기들끼리는 서로를 적이라고 인식하지 않는 걸까요? 지배되어서 자아도 없는 상황인데 말이에요.
아군을 인식할 수 있도록 별도의 명령을 내려서겠죠?
맞아요. 이들은 어떤 조건이 충족된 상대를 아군이라고 인식해요. 그리고 이 테러리스트들에게는 서피드의 인분이 묻어 있었죠. 네, 거의 확실해요. 이곳의 적들을 제압하면서 서피드의 인분을 자신의 몸에 묻혀보세요. 그럼 카밀라는 여러분을 공격하지 않을 거예요.
목표 발견.
관객 여러분은 질서를 지켜주세요.
덤벼들려는 기색은 없네요. 동료라고 인식하는 걸까요? 그거는 그거대로 기분 나쁜데.
서피드의 인분 때문일까요? 어쩐지 이 인분에서도 미약한 힘이 느껴져요.
전우치는 광범위한 세뇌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서피드의 인분에 힘을 실었던 모양이에요. 유하나나 카밀라처럼 위상력이 강한 사람은 인분이 묻은 정도로 지배되지 않았지만 테러리스트들은 그것만으로도 전우치에게 지배당해버린 거죠. 자, 지금이라면 카밀라를 제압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어요. 카밀라 양을 제압하는 대로 제가 정신지배를 해제해볼게요.
살짝 진심으로. 잘 가요.
카밀라 씨의 몸에서 전기가...
실언, 무의식 중에 저항을 시작한 모양이에요. 두 분 다 거기서 피하세요. 특히 은하 씨, 날붙이 때문에 감전되실 거예요.
그럼 버리면 되잖아요.
어? 무기를 전부 버리시다니 대체 뭘 어쩌시려는 거죠?
쓰려고요. 비장의 수를. 이름이 좀 쪽팔리긴 하지만 간다. 이 일격은 혜성처럼 메테오 스매시!
전류가 모두 은하 씨가 버린 날붙이들 쪽으로. 그 사이에 강력한 스트레이트 펀치로 카밀라를 공격하시다니! 날붙이가 아니라 자신의 주먹을 위상력으로 코팅한 거군요. 그래요. 확실히 그런 응용도... 잠깐, 그런 전법을 사용했던 클로저가 예전에 활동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걸로 카밀라 양을 제압했어요. 이대로 회수해서 돌아가겠어요.
쉿. 조용히 끝내자고요.